예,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과 같이 이제 소방공무원법을 담당하게 될 권동욱이라 합니다. 자, 본 강좌는 이천십구 년도 자, 승진시험이죠. 자, 소방공무원법, 자, 일명 법령완 이 부분에 대해서 자, 강의를, 기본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먼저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자, 권동욱이라 합니다. 자, 영남대학교 법정대학 행정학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행정대학원에서 행정관리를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현 캠퍼스에 있어서 소방공무원법 그리고 소방기본법을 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강의할 교재 소개하겠습니다. 캠퍼스 이천십구 년 강의 기본 교재입니다. 자, 기본 교재는 자, 기본 구성이 다섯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 자연스럽게 해서 반복 학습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 자, 내용은 자, <clears throat> 기본 내용 학습 및 실전 연습으로 학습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일 장에서 제칠 장까지 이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소방공무원법의 기본 출제 기준은 자, 일곱 가지 법령이라 하죠. 소방공무원법 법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소방공무원 승진 자, 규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시행규칙이 있고, 그리고 소방공무원 임용령, 또 여기에 대한 시행규칙, 그 다음에 소방공무원 교육훈련 규정, 일곱 개 법이 기본이죠. 그런데 그 이외에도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국가공무원법, 지방공무원법, 고충처리 규정이라든가 복제에 대한 규칙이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게 됩니다. 그 내용이 전체 정리되죠. 그런데 실제 출제 기준은 법에 일곱 가지 법으로 하지만 실제 관련 법 내용도 실제 알아야 됩니다. 작년에 출제된 문제 중에서 스물다섯 문제 중에서 이때 우리 일곱 문제가 바로 뭐냐, 기본적인 일곱 개 법 태도를 벗어난 특이한 유형의 문제로 출제됐던 것이 작년 출제 문제였습니다. 자, 그때 우리가 나왔던 부분이 자, 복지, 소방공무원 복지 안전 및 복지 기본계획이죠. 그리고 정책심의위원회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일단 임용 일반에 관한 부분이 되겠죠. 여기서는 총칙에 관한 부분이 해당되겠습니다. 임용의 일반 이론, 소방공무원 인사위원회에 관한 부분인데 어쨌든 작년 기출문제는 뭐 인사위원회에 관한 문제가 출제됐습니다. 또 신규 채용과 십오 임용이죠. 신규 채용의 방법, 그리고 공개 경쟁 채용시험, 경력 경쟁 채용시험, 그 다음에 채용자 등록, 그 다음에 우리가 신규 채용과 십오 임용에 관한 부분, 이 중에서 십오 임용에 관한 부분이 어쨌든 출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보직관리, 원칙에 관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전보, 파견, 별도 정원의 임용이라든가 인사기록, 인사기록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승진 요건과 바로 평정관리. 평정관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평정관리, 근무 성적 평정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어쨌든 금평의 예배, 이 부분 항상 자주 나왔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여기서 직장 훈련, 성적 평정에 대한 부분이 뭐 특이하게 어쨌든 출제되었었습니다. 성, 승진 대상자 명부 및 자, 승진 여기에 대한 부분이죠. 각종 승진 임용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승진 대상 명부 작성 서서 조정 사유에 관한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승진심사위원회, 일단 우리가 바로 자, 승진관리에서 근속 승진에 관한 부분 잘 안 나오는데 역시 장애 문제가 특이하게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복무 및 신보장 <clears throat> 보장에 관한 문제. 근데 그 <clears throat> 실제 평상시에 출제 빈도는 약했지만 어쨌든 작년에 많이 출제됐던 부분이 제 자, 육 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칠 장이 징계 및 불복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떤 한 부분에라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부분이죠. 전체적으로 쭉 정리하면서 우리가 바로 자, 기본 교재, 소방공무원법의 자, 이때 우리가 소방학교 기본 교재가 출제 범위다. 그래 보시고 거기에 관한 내용을 전부 자, 정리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어쨌든 기본 과정은 이때 제일 장에서 칠 장까지 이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두 번째는 단원별 핵심 요약이 항상 파트 끝난 후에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중 오엑스 문제, 적중 예상 문제, 그리고 부록은 소방공무법령 조문 정리를 전체적으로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을 한 다섯 번 정도 반복해서 할 수 있도록 자연스러운 학습이 가능하도록 했죠. 이때 실제 기본 강의 부분은 기본 강의 부분과 세 번째 부분이죠. 적중 오엑스 문제, 이 문제만 자, 자, 어떤 강의를 하고 나머지에 관한 부분은 여러분 각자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강의 진행은 자, 기본 내용 및 적중 문제 중심으로 해서 자, 시간당 오십 분에 총 사십오 강 정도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정 법령, 강의 완료 후 개정 내용은 자, 보완해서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학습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수험 의지 부분이 되겠죠. 자, 시오시오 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뜻을 세우고 최선을 다해서 뭐 자신의 승진시험에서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겁니다. 자, 기본서에 충실해야 됩니다. 최근에 기본서 선택해서 많은 내용 암기보다는 기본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암기할 부분은 암기할 것만 암기하시면 될 부분입니다. 이해할 부분이 있고 암기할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이해할 부분에서 암기를 한다든가, 또 우리가 바로 암기할 부분에서 암기를 하지 않는다든가, 이럴 때 결코 좋은 성적이 나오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 내용을 아무리 충실해도 객관식 문제 연습이 필요하겠죠. 승진시험에 고득점하기 위해서는 항상 문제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문제 연습이 필요한 이유는 실력 점검 및 비교 분석을 통한 실력 다지기 가능해야 되겠죠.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를 비교 분석해서 어떤 부분이 틀린지, 어디서 함정이 있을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한 연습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반복적 학습을 통해서 결국 고득점이 가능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법령 개정 사항에 주의를 해야 되겠죠. 자, 최근에 승진용 규정 및 시행규칙이 일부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이때 개정이 된 부분이죠. 이때 승진 승심사 대상. 자, 종전에 우리가 다섯 명 이상 이때 승진 심사 대상이 됐을 때 세 배수로 이때 승진 이때 자, 심사 대상이 됐습니다. 이번에 조정이 이루어져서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기 각자 이때 우리가 바로 순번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덟 명 이상일 때 세 배수에서 승진심사 대상에서 승진심사를 하도록 어쨌든 최근에 개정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승진소의 최저근무 연수, 자, 계산 방법에서 일부 약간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또 동점자 처리에서 종전에 승진 임용 부분이죠. 자, 승진 대상 명부 작성자의 작성에서 동점자 처리, 승진시험 최저 합격에서 동점자 처리, 이 부분에서 고령자, 연령이 많은 자, 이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소방공무원 여기 장기 근무한 사람으로 이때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시행규칙에서는 대우공무원 제도에 대해서 임용이 분기별로 이때 임용했는데 이걸 월별로 심사해서 월 일 일 날 이때 우리가 일괄해서 이때 임용하도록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소방공무원 임용령 부분이죠. 이 부분에서 자, 이천십구 년도죠. 자, 원래 일월 십오일 날 이때 일부 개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런 최근에 법령 개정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작년에 고충처리 규정에 관한 부분이 개정이 이루어졌는데 거기서 시험 문제가 두 문제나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시험 당시에 그 당시에 우리가 바로 적용되는 이때 법규 대상으로 실제 시험 문제를 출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시험 마지막 순간까지 최근에 있어서 법령 개정사항 이분은 항상 염두에 두고 공부해 두, 하셔야 될 겁니다. 개정 법령을 반영해서 실제 출제되니까 거기에 대해서 법령 개정이 이루어지면 거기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그 부분은 다시 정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기본 강의, 자, 어떻게 강의를 진행할지 이 부분을 간단히 봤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강의는 자, 다음 시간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